무리식 유형 1번 무리식의 값이 실수가 되기 위한 조건. 자, 일단 무리식은 형태가 요렇게 루트 fx 이 형태가 첫 번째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게 이제 분모로 내려가 있는 형태야. 그러니까 요런 형태로 나타날 수 있겠지. 크게 보면 이렇게 두 가지 형태야. 여기에 있는 이게 실수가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루트 fx분의 1이 실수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여기에는 이게 실수가 된다라면 근호 안에 있는 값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fx 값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고, 이것도 마찬가지야. 똑같이 근호 안에 있는 값이 0보다 커야 되는데 근호 안에 값이 0이 돼버리면 얘는 실수라고 말할 수 없으니까 정의되지 않은 값이니까 fx 값이 0보다 커야 된다는 거지. 이렇게 요 두 가지 차이야. 여기는 등호가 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등호가 없다, 이 차이가 있는 거지. 자, 여기는 지금 루트 fx의 형태니까 안에 있는 fx의 형태인 6x의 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4, 여기 있는 이 값이 어쩐다? 0보다 크거나 같아야겠지. 이렇게. 자, 그러면 인수분해 해보자. 3하고 2, 그 다음에 4하고 1 이렇게 되겠지. 중간에 5가 나온다 그랬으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3x 플러스 4, 그 다음에 2x 마이너스 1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이걸 만족하면 되는 거지. 자, 그래서 x의 값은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 또는 x는 마이너스 3분의 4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 자, 여기는 무리식의 값이 실수가 되기 위한 조건이라고 했으니까 근호 안에가 항상 0보다 커야 된다. 위쪽에 있을 때는 0일 때까지 성립하니까 0보다 크거나 같다가 성립한다는 거지. 유형 2번 제곱근의 성질. 제곱근의 정의를 일단 한번 보자. 어떤 수 x를 제곱했을 때 그 수가 a가 된다. 이때 우리가 이 x를 갖다 뭐라 한다? a의 제곱근, 이렇게 말하는 거지. 이 x를 a의 제곱근이라고, 형태는 두 가지 형태로 이렇게 나타내는 거지. 이렇게. 루트 a의 의미는 뭐가 되는 거야? 제곱해서 그러니까 a가 되는 숫자야. 제곱해서 a가 되는 숫자. 그러면 여기는 이 상황에서 루트 a를 만약에 제곱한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여기는 무조건 뭐가 된다는 거야? 그냥 a가 된다는 거지. A가 0보다 크거나 작거나 상관없이 그냥 그 값이 그대로 a로 나온다는 거지. 근데 이제 차이가 있는 값이 뭐가 있냐면 루트 a의 제곱, 근호 안에가 이렇게 제곱이 있을 때야. 여기 있는 이 값은 안에가 제곱이 되니까 여기 있는 애가 실수라고 생각을 한다면 여기 있는 이 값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겠지. 그래서 여기는 이 나오는 값 자체도 항상 0보다 큰 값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절대값 a랑 똑같다는 거지. 이렇게 돼서 여기 있는 이 값은 a가 만약에 0보다 크다면 그대로 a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a가 0보다 작다라고 한다면 얘는 마이너스 a가 되겠지. 여기 있는 이걸 통해서 문제를 풀라는 거야. 범위가 주어졌지. 이 범위 안에서 이 근호 안에 있는 값이 0보다 큰지 작은지, 근호의 제곱이니까 얘는 지금 밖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거야. 그러면 자, 루트 얘는 a-1의 제곱이 되는 거고, 그 다음 플러스 두 번째 거는 2a 플러스 1의 제곱이 되겠지. 그러면 여기 얘는 절대값 a-1, 그 다음에 플러스 절대값 2a 플러스 1 이렇게 되잖아. 자, 그러면 a가 마이너스 2분의 1과 플러스 1 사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있는 이 값은 0보다 커 작아? 당연히 0보다 작을 수밖에 없지. 여기 있는 1보다 작은 값인데 a 값 자체가, 근데 거기서 1을 뺐으니까 1보다 작게 나온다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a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거 2a 플러스 1은 어떻게 되겠어? 얘는 안에가 0일 때가 마이너스 2분의 1이 기준이 되는 거잖아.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더 큰 값이 들어가는 거니까 얘는 무조건 플러스가 나오겠지. 그래서 2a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계산해보면 a 플러스 2 이렇게 되는 거지. 근호 안에 있는 여기 절대값 안에 있는 값이 0보다 큰지 작은지를 판단해서 식을 계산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거지, 이거. 두 개의 차이점은 알고 있어야 되는 거고, 루트 a의 제곱은 절대값 a와 같다. 그리고 a가 0보다 클 때는 a가 a가 되는 거고, a가 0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a가 된다는 거. 유형 3번 음수의 제곱근. 어떤 수를 제곱했을 때 그 수가 음수가 된다는 거지. 그러면 그 자체는 뭐야? 그러니까 이런 형태지. 음수의 제곱근은 x라는 숫자를 제곱했더니 이게 음수가 나온다는 거야. 이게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온다라고 생각되면 되겠지. 그러면 여기에는 이 x는 뭐가 된다는 거야? 실수가 아니라 바로 허수를 나타내는 거지. 허수. 얘는 허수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고, 일단 성질을 한번 정리해 볼게. 만약에 a 값이 0보다 크다라고 할 때 음수의 제곱근이랬으니까 이런 형태로 나타나겠지, 이렇게. 그러면 여기 있는 이 값은 무조건 음수가 되는 거니까, 그러면 이건 다시 쓰면 뭐가 되는 거야? 루트 a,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루트 마이너스 1이 곱해졌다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루트 a의 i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마이너스 a의 제곱근을 생각해 보자. 이렇게 제곱근, 마이너스 a의 제곱근은 뭐야? 어떤 수 x를 제곱했을 때 그 수가 지금 뭐가 된다는 거지? 마이너스 a가 된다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 여기 있는 이 값은 루트 마이너스 a 이렇게 한 개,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a 이렇게 한 개 쓸 수 있겠지.
마이너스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게 맞겠지. 그러면 여기 있는 이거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아까 방금 한 것처럼 이렇게 표시될 수 있으니까 얘는 지금 다시 쓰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a는 루트 ai 이렇게 표현이 된다는 거지. 이게 지금 바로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a의 제곱근을 표현하는 방법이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지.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a가 0보다 작고 그 다음에 b도 0보다 작을 때 이렇게 됐을 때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뭐가 된다는 거지? 루트 ab가 되면서 마이너스가 밖으로 빠져나간다는 거야. 이렇게. 이게 중요한 성질이야. 예를 들면 이런 형태지. 그러니까 루트 마이너스 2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3 이거는 뭐가 된다? 루트 아까 본 것처럼 2i 그 다음에 루트 3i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루트 6이고 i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 여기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3 곱해서 플러스 6 나온 거고 ii 제곱해서 마이너스 나온 거니까 a랑 b랑 곱했을 때 둘 다 동시에 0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가 밖으로 빠져나간다는 거지. 여긴 등호 있을 때까지도 성립한다. 이게 이제 첫 번째고, 그 다음에 여기 안에서 이제 두 번째 볼 수 있는 게 분모에 이렇게 음수의 제곱근이 있을 때 이렇게 이 형태로 나타날 때인데, 이거는 먼저 a 값이 0보다 크고 그 다음에 b가 0보다 작을 때 a는 등호까지 들어갈 수 있겠다. 그 다음에 루트 b, 그 다음에 루트 a 이렇게 나왔을 때 여기는 이 값이 뭐가 된다는 거야? 마이너스 루트 b분의 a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 이렇게 요거 두 가지 생각하면서 봐야 돼. 그러니까 이 조건을 만족한다는 거야. 둘이 곱했는데 마이너스가 밖으로 나갔다 라는 말의 의미는 둘 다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분수꼴로 나타났었는데 마이너스가 나타났다. 이건 뭐야? 분자는 0보다 크거나 같은데 분모는 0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여기는 이 문제에서 보자. 루트 a-3, 그 다음에 루트 1-a가 있는데 여기는 이게 지금 마이너스가 밖으로 나온 거잖아. 이렇게 마이너스가 밖으로 나왔다라는 말은 a-3이 0보다 작거나 같다는 거고, 그 다음에 1-a 역시 0보다 작거나 같다는 거지. 이렇게 이걸 나타내고 있는 거야. 그렇다면 a의 범위는 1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a의 범위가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서 아까 말했지? 루트의 제곱, 루트의 제곱은 절대값이랑 같다 그랬어. 그럼 절대값 a 플러스 2 플러스 절대값 a-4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러면 부호를 판단해서 얘 절대값만 벗겨주면 해결이 되겠지. 얘는 플러스니까 a 플러스 2 되는 거고, 이거는 마이너스가 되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a 플러스 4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계산하면 플러스 6 이렇게 되는 거고.
자, 음수의 제곱근이라 했으니까 여기는 이거 생각하면 돼. 제곱해서 마이너스가 나온다. 그리고 마이너스 루트 a, a가 0보다 클 때는 이렇게 따로 분리해서 쓸 수 있다는 것. 문자로 이렇게 보면 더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알고 있으면 계산할 때 편. 유형 4번 분모의 유리화. 분모의 유리화는 자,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크다라고 했을 때, 자, 첫 번째 루트 b분의 a, 여기 있는 이 값은 뭐가 된다는 거야? 위아래에다 이제 루트 b를 곱해야지 유리화가 되겠지. 그래서 루트 b를 곱하면 여기는 b가 되는 거고 a 루트 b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바꾸는 걸 갖다 유리화라고 말하는 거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런 꼴이야. 이런 꼴. C 문제에 나온 꼴인데 루트 a 그 다음에 플러스 루트 b일 때 여기 있는 여기 있는 이 루트를 없애기 위해서는 어때? 합차를 생각해야 된다는 거지. A의 제곱 플러스 아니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이게 뭐가 된다? A 플러스 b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b가 된다는 거지. 여기에는 이 루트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제곱이 필요한 거잖아. 그러면 여기에는 a 반대부호 합이었으면 차를 갖다 곱해주면 되는 거고 차였으면 뭐를 곱한다? 합을 곱한다는 거지. 이걸 사용해서 유리화를 하는 거야. 그러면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 그 다음에 위쪽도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여기에는 이걸 밑에 있는 분모를 계산하면 얘는 a 플러스 b가 되는 거고 위에는 c에 그 다음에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 이렇게 쓸 수 있겠지. 반대부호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계산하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는 이 실제 문제를 보자. 자, 문제에서는 자, 루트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x 분의 1 하나씩 해볼게. 먼저 여기 있는 이거 유리한다라고 생각하면 여기 있는 얘는 루트 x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플러스 루트 x 이렇게 있어야겠지. 마찬가지 루트 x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x를 곱해줘야겠지. 이렇게. 자, 그러면 계산해보면 여기 있는 애는 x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위쪽에는 루트 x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x 이렇게. 그러면 계산하면 여기는 이거는 지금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의 루트 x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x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건 이제 해보자. 옆에 있는 거 플러스 여기 있는 애는 1분의 루트 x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플러스 루트 x니까 얘가 필요한 건 뭐야? 루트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x 이렇게 되겠지. 이건 통분하는 결과랑 똑같이 나타나겠네. 여기 위에도 마찬가지 루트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x를 곱하는 거니까. 그러면 플러스 여기 있는 애는 뭐가 된다?
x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루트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x 이렇게 되겠지. 여기는 이 분모도 역시 뭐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가 되는 거지. 그래서 마이너스의 루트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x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대로 계산하면 되겠지. 플러스 루트 x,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말고 여기 플러스니까 여기는 이거랑 이거는 이렇게 없어지는 거고, 여기는 이것만 남겠지. 그럼 뭐가 된다? 마이너스 2의 루트 x 마이너스 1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 바로 통분해서 상관없는 거고, 지금처럼 계산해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봐도 상관없다. 답은 이렇게 되겠지. 무리식에서 식의 값을 구하기. 식이 나오고 그 다음에 x라는 값이 주어졌으니까 여기 있는 이런 류는 거의 대부분이야. 여기는 이 식을 먼저 첫 번째 식을 간단히 한다. 식을 정리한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대입하면 되겠지. 요 과정으로 이루어지는 거야. 얼마나 식을 간단하게 잘 정리하느냐가 여기 있는 이 문제를 풀 수 있느냐 없느냐를 결정하겠지. 자, 이거 아까 처음에 봤던 유리화랑 똑같은 패턴이지. 그대로 유리화를 시키고 식의 값을 정리하면 된다 생각하면 돼. 그러면 루트 3 플러스 x, 그 다음에 플러스 루트 3 마이너스 x니까 내가 곱해야 될 건 뭐야 지금? 루트 3 플러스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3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여기 있는 애는 루트 3 플러스 x 마이너스 루트 3 마이너스 x, 이거 전체 똑같은 거 곱하니까 제곱이잖아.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거 이거 제곱 제곱이니까 합차지. 합차 합차 제곱으로 나가면 3 플러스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는 거지. 아까 말한 것처럼 루트 a의 제곱은 그냥 바로 a가 되는 거야. 신경 안 쓰고 그냥 바로 3 플러스 x 그 다음에 3 마이너스 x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이것도 여기 제곱 제곱이니까 마찬가지겠지. 3 플러스 x 3 플러스 x 그 다음에 플러스 3 마이너스 x 마이너스 그 다음에 2에 루트 3 플러스 x 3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네. 쓸 때는 이렇게 쓰는 것보다는 이렇게 나눠서 쓰는 게 맞겠지? X 곱하기 루트 3 마이너스 x란 거야. 이렇게. 그러면 여기는 x값이 루트 5를 했으니까 여긴 둘 다 플러스 플러스니까 한 번에 쓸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는 거지. 이렇게 나왔을 때는 두 개의 부호를 항상 생각해야 돼. 여기는 이 부분, 여기는 이 부분에서 A하고 A의 부호를 생각해야지. 여기 있는 이것과 이거 만약에 둘 다 동시에 0보다 작다면 마이너스가 밖으로 나가면서 제곱이 돼야 되는 거니까, 두 개가 곱해져야 되는 거니까 그거 생각하면서 문제 풀어야 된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애 같은 경우는 상관없으니까 계산 바로 할게. 계산하면 밑에 분모는 2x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위쪽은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니까 6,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에 아까 말한 것처럼 그대로 바로 계산된댔지. 그래서 9 마이너스 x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이제 대입하는 거야. 그러면 뭐가 된다? 2의 루트 5, 그 다음에 6 마이너스 2에 제곱하면 5가 되니까 루트 4가 되겠지. 자, 그러면 위쪽이 4가 되는 거고 2, 그 다음에 2 루트 5 이렇게 돼서 이거 약분 되니까 루트 5분의 루트 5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여기는 이거는 이거 제곱, 여기는 이거 제곱 풀 때 여기는 얘랑 얘는 여기는 이거 사용하는 거니까 상관없어. 이렇게 하면 되는 건데 여기는 이거 두 개 곱할 때 문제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지금은 둘 다 플러스 플러스니까 상관없었지만 두 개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될 때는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돼. 부호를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야. 곱할 때. 무리식의 식의 값 구하기. 지금 x는 루트 a 플러스 루트 b, y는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 굉장히 뭔가 곱해보고 싶게 생겼어. 또 더해보고 싶게 생겼고, 그 다음에 빼보고 싶게 생겼어. 그런 느낌이 들어야 돼. 난 굉장히 보니까 보자마자 아, 두 개를 곱해보고 싶다. 왜냐면 합차니까. 그 다음에 두 개를 빼보고 싶어. 왜? 빼면 여기 있는 애 하나가 소거되잖아. 마찬가지. 더할 때도 마찬가지지. 이런 걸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바로바로 들어야 돼. 그래서 이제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지. 그럼 x랑 y 두 개 곱하면 뭐가 되는 거야? a-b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두 개 빼면 뭐가 되냐? 없어지니까 2루트 b 이렇게 나오겠지. 그 다음에 두 개를 더한다. 그러면 2루트 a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식이 뭐 완전히 없어지는 건 아닌데 좀 더 간단하게 표현이 될 수 있다는 거지. 여기서도 이제 마찬가지겠지. 그러면 여기 있는 이 문제에서는 x가 루트 3 플러스 루트 2 그리고 y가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나왔지. 아까 말한 대로 해보고 싶은 대로 할 건데 여기 있는 이걸 먼저 보면서 한번 확인하자. 여기 있는 이 값이 전부 다 필요하지 않을 수 있어. 원하는 목표를 보고 내가 필요한 것만 딱딱 찾아가면 되잖아. 자, 그러면 일단 먼저 통분을 해볼게. 통분하면 루트 x 곱하기 루트 y 이렇게 써야 돼. 한 번에 그냥 막 이거 근호를 갖다 합치면 안 돼. 틀릴 수 있으니까. 위쪽은 이제 상관없는 거지. 루트 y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플러스 루트 x의 전체 제곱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글씨가 마음에 안 드네. 다시 한 번만 쓸게. 자, 여기는 루트 x 곱하기 루트 y, 그 다음에 위쪽이 루트 y의 전체의 제곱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플러스 루트 x의 전체의 제곱이 된다는 거지. 그러면 여기 있는 애는 그냥 바로 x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바로 y가 되겠지. 이렇게 x, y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애 0보다 두 개가 큰지 확인해 보자. 여기 있는 애 0보다 크지? 이것도 0보다 크지?
아, 그렇다면 여기 있는 애는 이렇게 한 번에 쓸 수 있겠구나 라고 확인하는 거지. 그리고 이제 내가 필요한 값은 뭐야? 두 개 더한 값. 그러면 두 개 더해보자. 두 개 더하면 2 루트 3. 두 개를 곱해본다. x, y 이거는 뭐야? 3-2, 아하, 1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그대로 대입해. 2 루트 3, 그 다음에 1 답이네. 2 루트 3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간단하지? 그러니까 이렇게 푸는 게 오늘 어려운 게 아니야. 그러니까 이렇게 나왔을 때 이렇게 이렇게 해볼 수 있다는 걸 계속 생각해야 돼. 거듭제곱이 나오건 뭐가 나오건 합이랑 곱을 알면 나머지는 이제 거의 다 표현할 수 있는 거니까 합 또는 곱을 찾는 데 문제의 초점을 생각해야 된다. 무리식의 값을 구하기. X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꼴이란 거야. 자, 그렇다면 x가 이렇게 생각하자. 루트 b 이렇게 나왔을 때 여기 있는 이 b 봐봐. B가 지금 굉장히 혼자 고립돼 있잖아. 이거 루트 이렇게 혼자 싸매고 있지. 그러면 혼자 있게 둬야 돼. 같이 있으면 문제 생길 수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 있는 이 a를 반대로 넘기는 거야. 즉 이항을 시킨다는 거지. 이렇게. 그리고 이제 화합을 유도하는 거지. 양변 제곱하면 여기 있는 이 루트가 날아가서 똑같은 형태로 되는 거니까. 그래서 x의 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a의 제곱 이거는 b, 요런 모양으로 나오는 거지. 됐어. 아주 만족스럽잖아. 이것도 마찬가지야. 지금 x 반대로 이렇게 이항하고 2루트 3 이렇게 나오지. 양변 제곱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 여기는 이건 뭐가 된다? 8 이렇게. 우리가 봐왔던 식이 그대로 나온 거지. 여기가 루트가 있으면 계속 계산할 때마다 귀찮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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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건데 그 루트가 없어지는 거지. 계산하기 편하게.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6x. 여기도 지금 여기는 이걸 보면서 아, 여기는 이거에 집중하라는 거구나. 그러면 집중하자. 반대로 넘기지. 그러면 여기는 이게 뭐가 된다는 거야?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지. 그러면 여기 있는 애는 뭐야? x만 곱한 거잖아. 그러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6x의 제곱은 그냥 마이너스 x랑 이렇게 똑같은 거지. 그대로 이제 대입하고 보자. 그럼 어떻게 되는 거지? 마이너스 x 그리고 마이너스 2x 그리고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마이너스 3에 x 마이너스 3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여기 있는 이 부분이 지금 이렇게 호로록 와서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야. 그거 생각하면 이제 뭐 간단한 거지. 그러면 여기 있는 이 값은 어떻게 된다? 여기 있는 이 값은 마이너스 3에 x 플러스 1 이렇게 쓸 수 있는 거니까 이제 그대로 대입하자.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3 플러스 2 루트 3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계산해보면 4니까 마이너스 12 그 다음에 마이너스 6 루트 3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값을 구했지. 이렇게 다른 형태가 있어. 이렇게 다른 형태, 다른 형태, 이런 형태가 나올 수도 있고 x는 마찬가지 a 플러스 마이너스 bi 이런 형태 나올 수 있는 것들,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지. 혼자 이상한 i를 들고 있으니까 반대로 넘기고 뭐 플러스 마이너스 bi가 되는 거고, 여기는 이 상황에서 양변 제곱해갖고 해결하는 거지. 똑같은 형태야. 이렇게 그냥 여기에 있는 나왔던 여기 있는 이 식으로 그냥 나눠도 상관없는 건데, 나누는 것보다는 여기 있는 이 모양이 주어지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야. 이렇게 주어지지 모양이. 그러면 나누는 것보다는 이렇게 하는 게 더 빨라. 그냥 이렇게 계산하길 권유한다.